씨. 어쩐지 씨. 개빡치네.
네, 오늘은 몰카입니다. 몰카. 샌디가 지난번에 홍어 먹는 영상 보신 분들 많으실 건데 홍어 먹는 영상 때 청국장 언급을 했었단 말이죠.
존나 맛없어 리얼. 발냄새 음식 뭐야? 청국장보다 더 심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청국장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배달 청국장을 준비를 했는데 이거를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정성스럽게 핸드메이드 마더 청국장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반응을 한번 봐서 탈룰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청국장을 엄청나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샌디가 바로 알아채면 안 되니까 일단 공기청정기 먼저 틀게요. 터보로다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괴롭히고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 왜 이렇게 샌디가 뭐 싫다 그러면 그거 계속 하고 싶고 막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럴싸하게 한번 먼저 셋업 해볼게요. 오, 드디어 샌디가 좋아하는 청국장. 여러분들 냄새 나시나요? 핸드폰이 좋아가지고 냄새가 요새는 담길 거예요 아마. 아, 세다 세다 세다. 이 정도면 괜찮다. 야, 딱 좋다. 진한 청국장으로 찾았는데, 네, 그럴싸하게 이렇게 부어가지고 엄마가 정성스럽게 만들었다고. 그럴싸해 보인다. 약불에다가 <laughs> 이제 샌디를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 너무 먹기 힘들어 할까봐 이렇게 샌디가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떻게 생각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솔직히 커피 아닙니다.
완벽하다. 아, 가자. 샌디 이렇게 만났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샌디 분명히 밥 안 먹고 오고 늦잠 자잖아요.
너무, 너무 배고파요 진짜.
네, 또 아점 드셔야 되니까 이탈리아에서 브런치 많이 먹지 않습니까?
김치 같다.
브런치.
브런치 많이 먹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근데 저희 엄마가, 우리 엄마 저번 한 번 봤잖아요. 저희 엄마 그때 요리 어땠나요?
너무 좋아요.
우리 집에 집밥 한번 먹었잖아.
아 진짜 맛있다.
그쵸?
진짜로 다 맛있었어. 저는 여러분 원래 김치 잘 안 먹어요. 근데 어머니 김치 진짜 맛있다. 그 말이 있어요. 김치 맛있으면 음식이 다 맛있어.
그런 것도 어디서 배웠대?
<laughs> 어머니 계세요?
아, 우리 엄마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 바빠가지고 오늘은 밥을 챙겨주셨어요.
어머니 밥?
엄마가 요리를 해줬어요.
뭐죠?
아, 들어가서 볼 건데, 예.
아 맛있겠다 벌써. <laughs> 생각하면 맛있겠다.
샌디가 또 한국적인 거 되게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샌디를 위해서 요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밥이랑 또 먹을 건데 들어가서 한번 우리 엄마의 밥, 엄마의 음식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묵시 인전입니다.
예.
가자. <laughs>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요리가 뭐 나름 이렇게 끓고 있고요. 찌개 끓고 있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 나는.
예. 아, 근데 샌디 그냥 약속 하나만. 우리 또 국뽕 컨텐츠 뭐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절대.
그러면은 그 엄마가 만들어준 게 한국 음식이기도 하고 또 우리 엄마라고 해도 솔직하게 합시다. 그 이탈리안 자존심이 있지, 그죠?
맞아요.
이탈리안 솔직하잖아요. 요리 앞에서 진지한 사람들.
솔직히.
그러면은 음식이 맛없으면 그냥 맛없다고 해주고, 아니요, 예.
맛이 없을 수 없어. 왜냐면 원래 어머니 음식이 다 맛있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슬슬. 네. 자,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기다려, 거기 앉아있어요. 밥이랑 다 가져다 줄게요. 자, 이렇게, 아이고, 엄마가 만들어준 음식 준비 다 됐다.
김치찌개?
어?
된장찌개?
오, 뭐 그런 거죠. 네. 아, 아직 안 나요?
냄새 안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냄새 안 나.
자, 이제 맛있게 먹고요. 샌디 그냥 먹으면 좀 그러니까 이거 음식이 이 밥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갓 지은 밥 또 이게 정성이거든요.
아!
한국에서는 뜨거운 밥 많이 먹습니다.
맛있어요?
아, 엄마 음식 맛있겠죠.
무슨 음식이에요? 아직도 안 알려줬어.
아, 그러니까 이제 드셔보세요. 솔직하게 얘기해줘요.
아, 왜 이렇게 이야기해? 너무 무서워.
아, 뭘 무서워. 내가 지금 뭐 놀리려는 건 그런 거 아니고, 엄마 음식이 진짜 엄마가, 우리 엄마 알잖아요. 한 번 봤잖아요. 좋은 사람이잖아요.
다 먹어도 돼요?
다 먹어도 되고 싸가도 돼요.
아, 그럼요.
네.
다 먹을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청국장? 뭐야?
아, 왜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아, 청국장이에요, 청국장. 네, 청국장.
청국장. 오케이, 청국장.
샌디가 청국장 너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부탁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좋아요. 와, 청국장 맞죠? 청국장.
네, 청국장 맞아요.
청국장 맛있죠?
요리 앞에서 진지한 사람들.
솔직히.
아니, 샌디. 아, 왜? 아, 뭐, 어디 안 좋은 거 아니죠? 엄마가 샌디 먹는 거 영상으로 꼭 보고 싶다고, 자기가 만든 음식 먹으니까 너무 좋다고 이번에 좀 영상으로도 이렇게 남겨달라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께서 샌디 생각해서 만든 요리니까 네, 맛있게 들어요. 아, 편하게 먹어요. 편하게.
아, 어머니!
부담 갖지 말고 카메라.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전화가 없어, 리얼. 환냄새 음식 뭐야? 맛있어요! 응.
아, 괜찮죠? 너 막상 먹으니 괜찮죠? 김치 줄까? 신김치? 김치 있는데 김치 줄까요? <laughs> 김치? 샌디, 이거 김치 같이 해서 먹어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냄새가 조금 이제 예, 터보로 하고.
아, 잠깐만.
엄마 김치, 엄마 김치, 어머니 손맛, 진짜 엄마 김치.
아. 근데 어머니 김치 진짜 맛있다.
아, 솔직히 어떡해요?
<laughs> 공기청정기 개 열심히 돌아가. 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괜찮아, 괜찮아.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 했잖아요.
아니, 저는 원래 김치 잘 못 먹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김치는 안 먹어도 돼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엄마, 아, 엄마 김치 얘기하길래.
너무 싸요, 너무 싸요. 무슨 일이야?
그러면 샌디, 어때요? 엄마가 만들어준 이 한국 요리 어떤 거 같아요? 샌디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럼 엄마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엄마가 앞으로 샌디한테 이런 요리 많이 해주고 싶대요.
<laughs>
<laughs>
잘 받을게요. <laughs>
잠깐. <laughs> 아, 전 마스크 쓰고 공기청정기 있어가지고 저는 냄새가 안 나는데.
아니 근데
와. <laughs>
오빠 똥 쌌어?
네, 세게 했어, 세게 했어, 세게 했어, 그거. <laughs> 그거 세게 했어, 그거. <laughs> 이거 엄마가 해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배달시킨 거예요. <laughs>
아씨. 어쩐지 씨. 개빡치네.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렇게 저기 거짓말 말해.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어쩐지 어머니 맛있는 음식 줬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건 나란인데? 이건 나란입니다. 이건 나라다. 나 솔직히 좋아할 것 같아.
솔직히 말해주세요. 어땠어요? 예, 진짜 솔직히.
자, 된장찌개 생겼어. 근데 나는 된장찌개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어요. <coughs> 맛이가 존나 맛이 없어. 속어는 된장찌개. 미안해요. 나 계속 못 먹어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뭐 남은 거 먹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청국장 먹는 대신 10만 원 준대.
아니요.
100만 원.
No.
저? 300만 원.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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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피자 주시면 나는 청구자 광고 바로 할게요.
사실 이거 엄마 음식이었는데.
어? 에이.